네. 자, 테슬라 뉴 2170 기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2170이 원통형 이야기하는 거죠. 이 기사 내용을 보면 여기 이호길 기자가 이전에 한번 영상 올린 게 있어요. 5월 29일 날. 요때 언급을 해서, 요때는 이제 그 기업을 언급을 안 했고, 요게 보면 그 실리콘 음극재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대주전자재료가 확실하게 이제 최근에 파나소닉하고도 기사가 나왔고, 그 테슬라로 연결된다. 상세하게 나오거든요. 8월 15일 기사에는. 자, 요게 이제 정리된 거를 보면 요렇게 되는 거죠. 용량을 키운다. 요게 제가 이제 공개 영상에 엔지니어 TV에서 이제 영상을 다시 하겠지만, 사실 뭐 기술적인 내용과 이 기업과 연결하는 건 좀 다르다라고 해서 제가 여기 엔젠 TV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뭐 여기서도 뭐 답이라는 게 있을 수 없죠. 참고만 하시고, 요런 세세한 것까지도 언급을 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하여튼 용량을 키운다. 그러니까 이게 LG엔솔이 하는 건지 테슬라가 하는 건지, 기사 내용을 보면 테슬라가 시켜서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그게 서로 합의해서 하는 거겠죠. 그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여기 보면 이 실리콘 음극재가 가장 큰 이슈예요. 그래서 이제 대주전자재료가 가장 강력한 수혜가 있고, 여기 보면 CID를 제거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CID는 이제 안전성 관련된 부품인데, 요게 직접적으로 기업은 KNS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CID 자체가 뭐 가격이 뭐 한 몇 원 뭐 이렇게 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가격이 그렇게 비싼 부품은 아니고, 근데 이제 이게 제거가 된다. 향후에 2170에서 CID가 제거된다라고 하면 KNS 같은 경우에 영향을 줄 수가 있죠. 실리콘 음극재는 늘어나고, 이 양극재 같은 경우 LNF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양극재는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 LNF가 원래 하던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게 양이 얼마나 늘어났느냐. 이게 결론적으로는 2170이 계속 늘어나서 파우치까지 감소하는 이런 상황이 오면 LNF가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정도만 봅니다. 어떻든 나쁘지는 않죠.
이 하이 니켈 95%가 뭐 엄청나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느 정도 이 원래 가지고 있던 양극재의 가장 문제는 뭐냐면 원래 가지고 있던 capa가 90에서 95로 가면 예를 들어서 LNF가 95, 90을 안 하다가 95를 하면 상관없는데 원래 하던 걸 하던 걸 해서 이게 이제 이익이 급증하느냐, 90에서 95로 넘어가면 그런 것도 아니고 요런 게 좀 문제예요 지금. over capa가 있다는 거죠, 양극재들. 그래서 좋은 건 좋으나 크게 영향받기는 쉽지 않, 뭔가를 뺏어오든지 해야 되는데 새로운 기술로 95%를 다른 데서는 못 하느냐, 뭐 예를 들어서 포스코 퓨처, 에코프로비엠 뭐 그렇지 않다는 게 문제예요. 어떻든 LNF가 좋다. 요거는 뺏어왔잖아요, BTR에서. 이게 파우치가 계속 감소될 거냐, 요렇게 만들면 요런 문제도 있다라는 겁니다. 요게. 그래서 이 하여튼 2170 배터리 업그레이드 확대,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 근데 이게 기술적으로는 안전장치를 제거하는 거라서, 근데 원래 이 예를 들어서 5300A 이렇게 올라가는 거, 요 기술은 원래 있던 기술 같아요. 하여튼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하여튼 테슬라에서 2170을 늘리겠다. 그럼 4680은 어떻게 되는 건가? 요 부분도 조금 애매하죠. 4680도 하고 2170도 늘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조금 보면 여기 지금 2170 라인업인데 여기 파나소닉 게 있잖아요. 파나소닉 거를 LG엔솔이 뺏어오는가, 요 부분에 대한 이슈도 좀 있을 것 같아요. 4680은 생각보다 늦게, 그러니까 2170은 뉴 2170은 새롭게 만드는 게 아니고요. 제가 보기에는 원래 있던 거예요. 그거를 증량하는 거고, 4680은 지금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근데 4680으로 가고 싶지만 아직 뭔가 부족하다. 그리고 테슬라도 자체적으로 4680 생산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선뜻 LG엔솔 거를 받는 거에 대해서 받겠죠. 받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구도가 있는데, 이게 파나소닉 거를 CATL과 어떻게 싸우는가. 그러니까 파나소닉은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파나소닉은 뭐 제가 뭐 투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런 좀 구도가 있어요. 뉴 2170은. 그래서 이게 증량이 되는 게 향후에 지금 이제 물량들이 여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파나소닉 물량에 새롭게 LG엔솔 기종이 뭐 인기 있는 기종, 예를 들어서 미국 기종. 근데 이 파나소닉도 미국 공장이 있잖아요. 요거는 유지하는 거죠. 이제 추가 capa 부분이 LG께 들어간다. 근데 LG도 지금 애리조나 공장이 어떻게 되는지 일정이 있는데 뭐 바로 결정되는 건 아니겠죠. 요 속도에 따라서 뭔가가 변화될 수 있는 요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근데 대주전자 같은 경우에는 파나소닉에 직접 납품합니다. 이게 내용을 보면 직접 납품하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자, 하여튼 썸네일은 뉴 대주전자 위주로 돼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KNS도 조금 언급을 제가 드렸고, 여기 보면 KNS는 제가 뭐 많이 하던 종목은 아닌데 요렇죠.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CID가 빠져서 KNS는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여기 공모된 지 오래됐고, 여기 보면 요 이야기죠. 2차전지 원통형 CID 장비, CID 주요 고객사 LG에서 삼성 SDI, 하여튼 요렇습니다. 그래서 악재죠. 사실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대주전자는 그때 5월 19일 기사 나오고 쭉 올랐죠. 이때 저도 언급을 했던 걸로 멤버십에서 다시 여기 내려왔고, 다시 이제 요때 지금 기사가 나왔죠. 그 대주전자재료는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나쁘지는 않다라는 거. 자, 하여튼 뉴 2170도 중요하겠다. 향후 어떻게 변화하는지. 여기 이제 삼성 SDI의 셀은 어떻게 돼 있냐, 요거는 아직 정보가 안 들어왔는데, 제가 보기엔 전반적으로 CID는 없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